백스윙이 빠른 분들의 공통점은 내가 오른발에 체중이 지금 들어와 있는지 어떻게 되는지 전혀 못 느끼시고요. 백스윙 top에 뭔가 도달된 것 같으니까 낚아채 버리신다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은 이런 스윙이 나오겠죠. 저 지금 보시면 스윙은 엄청 빠르죠. 백스윙도 빠르고 다운스윙도 빠른데요. 지금 가장 큰 이 스윙에서의 문제점은 백 퍼센트 오른쪽으로 회전이 되면서 무게중심이 실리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단순하게 리듬이 빨랐다는 게 아니고요. 회전이 오른발 쪽으로 내가 다 꼬임이 생겨서 느끼고, 내가 오른발 들어온 걸 느끼고 그 다음에 다운스윙 시작해서 왼쪽으로 체중 이동이 되고 힘 전달이 돼야 되는데, 이 부분이 안 돼 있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정말로 아무리 세게 쳐도 아무리 스윙을 빠르게 하더라도 백 퍼센트 힘 전달할 수 없다는 거. 회전 쭉 돼서 느끼고 스윙. 자, 오른발 쪽으로 회전 쭉 느끼고 스윙. 자, 더 세게 오른발 쪽으로 회전되는 거 느끼고 스윙. 이렇게 되셔야지 여러분들이 아무리 세게 쳐도 아무리 스윙 스피드를 높이더라도 체중이 완벽하게 내가 실린 상태에서 스윙을 했기 때문에 흔들림이 없고요. 일정한 스윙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백스윙 무조건 천천히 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빠르게 백스윙 하지 마세요. 우리가 천천히 백스윙을 하면서 내 몸이 회전되는 걸 느끼셔야지만 백스윙 top에서 전환 동작이 될 때 우리가 하체와 몸통을 이용해서 클럽을 끌고 내려올 수 있다는 거. 우리가 빠르게 백스윙을 하다 보면요, 전환 동작에서의 큰 힘을 발휘할 수가 없고 임팩트에서의 강한 힘 전달이 될 수가 없다는 거죠. 자, 제가 빠르게 백스윙을 하면 안 된다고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 말의 정의를 좀 알려드리면 사람마다 리듬은 다 달라요. 정말 이제 타이거 우즈, 최경주 프로님, 어떤 프로들이건 다 리듬이 다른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백스윙 올라가는 템포가 내가 이 근육들이 회전되고 있는 걸 느낄 줄 아셔야 돼요. 근데 가끔 이제 스윙하시는 걸 보면은 어떤 분들이 되게 많냐면 기본적으로 이 손의 스피드, 손목하고 팔의 스피드가 굉장히 빠르세요. 내 몸은 가만히 있는데. 이게 핵심이거든요. 대부분 다 백스윙이 빠르신 분들의 공통점은 몸은 하나도 안 쓰이고요. 손이나 헤드의 스피드가 굉장히 빠르게 백스윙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임팩트 때 강한 힘 전달을 하려면은 되게 필수적이고 중요한 동작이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이 될 때 이 전환 동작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전환 동작이 잘 돼야지만 우리가 임팩트 때 강한 힘 전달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야 비거리도 멀리 가는 거고. 근데 여러분들이 나도 모르게 일부러 하시는 건 아니겠지만 백스윙을 들면서 스피드가 너무 빠르세요. 백스윙 때 올라가는 템포가. 이렇게 되면은 전환 동작에서의 하체나 몸통의 회전이 일어나지 않게 되고요. 이 부분 때문에 캐스팅, 손목 풀림이라 그러죠. 손목 풀림 동작이 발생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천천히 백스윙을 하셔야 되는데 단순하게 이렇게 천천히가 아니고요. 우리 제가 말씀드리는 백스윙에서의 천천히는 어떤 걸 의미하냐면 몸통 회전을 의미해요. 백스윙을 천천히 해야 되는 결정적 이유입니다. 백스윙이든 다운스윙이든 우리가 회전 운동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백스윙을 빠르게 하게 되면요, 정작 내가 백스윙에서의 회전 운동에 의해서 오른발의 무게중심을 빡! 백 퍼센트 실어줄 수가 없다는 거죠. 내가 회전에 의해서 백스윙 top에서의 오른쪽에 체중이 백 퍼센트 실려야 되는데 백스윙을 빠르게 하게 되면은 우리가 백 퍼센트가 실리기도 전에 이미 나가버리기 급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되게 간단한 원리인데 여러분도 알고 계실 거예요. 힘의 원리인데, 체중이 백 퍼센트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운스윙 때 백 퍼센트 왼쪽으로 가야지만 당연히 힘 전달이 강해지고 임팩트가 강해지겠죠. 그런데 우리가 백스윙 가던 중에 자, 리듬이 꼬여버리고 빠르게만 올라가게 되면은 내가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까지밖에 가지 않았는데 다운스윙이 시작이 돼버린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힘 전달이 되지가 않고요. 내가 리듬하고 템포 그리고 임팩트에서의 내 체중이 다 실리지 않게 됩니다. 자, 그래서 단순하게 천천히 들었다가 스윙을 하는 얘기가 절대 아니고요. 회전이 되고 몸통 회전이 되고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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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이 돼서 오른발 쪽에 내 무게중심이 백 퍼센트 딱 실리는 시점, 이 시점을 여러분들이 느낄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백스윙을 하면서. 저는 빈스윙을 하더라도 어떻게 하냐면 이 어깨 회전이나, 아, 내가 어깨 회전이 여기까지 가야겠다, 뭐 팔이 여기까지 넘어가겠다가 아니고요. 오른발에 내 무게중심 회전에 의해서 백스윙 top으로 갔을 때, 아, 백 퍼센트 내가 여기에 실려 있구나, 그거를 내가 느끼고 나서 느끼고 느끼고 나서 내가 스윙을 해준다는 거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전환 동작, 그 전환 동작이 내가 잘 느껴지고 잘 끌고 오려면요, 여러분들의 백스윙 템포가 더 느려지셔야 되고요. 내 회전이 오른발 아래쪽으로 빡 실리는 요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느낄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백스윙이 빠른 분들의 공통점은 내가 오른발의 체중이 지금 들어와 있는지 어떻게 되는지 전혀 못 느끼시고요. 백스윙 top에 뭔가 도달된 것 같으니까 낚아채 버리신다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은 이런 스윙이 나오겠죠. 저 지금 보시면 스윙은 엄청 빠르죠. 백스윙도 빠르고 다운스윙도 빠른데요. 지금 가장 큰 이 스윙에서의 문제점은 백 퍼센트 오른쪽으로 회전이 되면서 무게중심이 실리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단순하게 리듬이 빨랐다는 게 아니고요. 회전이 오른발 쪽으로 내가 다 꼬임이 생겨서 느끼고, 내가 오른발 들어온 걸 느끼고 그 다음에 다운스윙 시작해서 왼쪽으로 체중 이동이 되고 힘 전달이 돼야 되는데, 이 부분이 안 돼 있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정말로 아무리 세게 쳐도 아무리 스윙을 빠르게 하더라도 백 퍼센트 힘 전달할 수 없다는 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냥 단순하게 팔을 천천히 하라는 게 아니고 몸통 회전과 어깨 회전을 하면서 이 회전 운동에 의해서 내가 오른발 쪽에 무게중심이 완벽하게 실려 있는지, 자, 거기까지를 내가 쭉쭉쭉쭉 해서 느끼고 그 다음에 힘 전달을 왼쪽으로 하는 연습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점점점 내 템포가 생길 거고요. 조금씩 내가 뭐 빠른 사람도 있고 느린 사람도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스윙을 연습하시다 보면요, 나중에는 내 몸통 회전에 의해서 회전에 의해서 오른쪽에 축이 잘 쌓여 있는지가 느껴지시고요. 느껴질 거고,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다시 다운스윙으로 빠르게 전환할 수 있다는 거죠. 회전 쭉 돼서 느끼고 스윙. 자, 오른발 쪽으로 회전 쭉 느끼고 스윙. 자, 더 세게 오른발 쪽으로 회전되는 거 느끼고 스윙. 이렇게 되셔야지 여러분들이 아무리 세게 쳐도 아무리 스윙 스피드를 높이더라도 체중이 완벽하게 내가 실린 상태에서 스윙을 했기 때문에 흔들림이 없고요. 일정한 스윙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백스윙 무조건 천천히 하셔야 됩니다. 절대 거리를 멀리 보낼 목적으로 백스윙부터 빠르게 하려고 하시면은 임팩트에서의 내 체중과 몸통 회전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스윙닥터 김남기 프로였습니다.